아침에 일어날 때마다 관절이 쑤시고 계단 몇 개만 올라도 숨이 찹니다. 병원에 갈 때마다 혈압약, 당뇨약 처방전만 늘어가는데 밤에는 잠도 못 자고 화장실은 자꾸 가고.
평생 약을 먹어야 한다는 의사의 말에 절망하셨나요? 자녀들에게 건강 걱정 끼치고 싶지 않으신가요? 오늘 여러분의 건강 고민을 해결할 수 있는 비밀을 공개합니다. 그 비결이 뭐냐고요? 바로 식초입니다. 안녕하세요. 의사 김영수입니다. 84세인 지금도 매일 진료실에서 환자들을 만나고 있죠. 제 또래 친구들은 대부분 약에 의존하며 살고 있지만 저는 약 없이도 건강하게 지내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지금 정말 운이 좋습니다. 오늘 이 영상을 접하신 것은 우연이 아닙니다. 지금 가장 소중한 건강 비밀을 여러분께 나누려 합니다. 평범한 식초가 나이 들면서 겪는 거의 모든 건강 문제를 개선할 수 있다면 믿으시겠습니까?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알게 될 내용입니다. 이 정보는 약국이나 병원에서 절대 알려주지 않습니다. 왜냐고요? 너무 간단하고 저렴하니까요. 지금 바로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리고 건강이 걱정되는 가족, 친구들에게 이 영상을 공유해 주세요. 그들의 건강을 지켜주는 가장 값진 선물이 될 것입니다. 첫 번째는 많은 중장년층이 고민하는 고혈압입니다. 병원에서 혈압이 높다며 약을 드셔야 한다는 이런 말 들으신 적 있으신가요? 그리고 그날부터 매일 아침 약통을 열어 혈압약을 꺼내는 일상이 시작되셨나요? 고혈압은 소리 없는 살인자라고 불립니다. 증상이 거의 없지만 방치하면 뇌졸중, 심장마비로 이어질 수 있으니까요. 제 진료실에 오셨던 많은 환자분들이 평생 약을 먹어야 한다니 절망스럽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식초에 함유된 아세트산은 혈관을 이완시켜 혈류를 개선합니다. 딱딱하게 굳어있던 혈관이 유연해지는 거죠. 체내 나트륨 배출을 도와 혈압을 낮추는 데도 기여합니다. 소금 섭취가 많은 우리 식단에서 특히 중요한 효과입니다. 혈액 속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는 데 도움을 줍니다. 혈관 벽에 쌓인 플라크를 줄여주는 거죠. 제 환자 한 분은 15년간 혈압약을 복용해 오셨습니다. 식초 섭취를 시작한 지 3개월 만에 혈압이 안정되어 의사와 상담 후 약 용량을 줄일 수 있었습니다. 물론 약을 갑자기 중단하면 위험합니다. 반드시 담당 의사와 상담 후 조절하셔야 합니다. 그렇다면 식초 어떻게 먹어야 효과적일까요? 아침 공복에 따뜻한 물 200ml에 사과 식초 한 큰술을 타서 마십니다.
공복에 마시면 흡수율이 가장 좋습니다. 주의할 점은 반드시 물에 희석해서 드셔야 한다는 것입니다. 원액은 치아와 식도를 손상시킬 수 있습니다. 병원에서 약을 줄여도 되겠네요 라는 말을 들을 날이 올 겁니다. 식사 후에 자꾸 속이 더부룩하고 신물이 올라와요. 음식을 먹으면 왜 이렇게 소화가 안 되는지 모르겠어요. 속쓰림 때문에 밤에 잠을 못 자요. 나이가 들면서 위장 기능이 약해지는 것은 자연스러운 현상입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매일 소화제에 의존하며 살아야 할까요? 나이 들면서 위산이 부족해져 소화가 잘 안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식초는 위산 분비를 적절하게 조절합니다. 음식물을 잘게 분해하는 효소들이 식초의 도움으로 더 활발하게 일하게 됩니다. 식초는 위장 내 유익한 균들의 성장을 도와 소화는 물론 면역력까지 좋아지게 합니다. 환자 한 분은 식전에 식초 물을 마시는 습관을 들이면서 식사 후 불편함이 거짓말처럼 사라졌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놀라운 것은 서울대 연구 결과 식사 전 식초 섭취가 소화효소 활성을 최대 30%까지 증가시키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식사 15분 전에 미지근한 물 한 컵에 한 큰술을 타서 마십니다. 이렇게 하면 위가 식사를 준비하고 소화효소를 미리 활성화할 시간을 줍니다. 한 가지 주의할 점은 위궤양이나 심한 위염이 있는 분들은 담당 의사와 상담 후 시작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식사 후 더부룩함, 소화 불량과 작별할 수 있을 겁니다. 당뇨병은 현대인의 조용한 습격자입니다. 증상이 서서히 나타나다가 어느 순간 완전히 삶을 바꿔놓죠. 매일 혈당을 측정하고 약을 챙기고 음식을 가려 먹어야 하는 생활이 시작됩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께 희망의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첫째, 식초는 탄수화물의 소화 속도를 늦춥니다. 밥이나 빵 같은 탄수화물을 먹을 때 식초를 함께 섭취하면 혈당이 급격히 올라가는 것을 막아줍니다. 둘째, 식초는 인슐린 민감도를 높입니다. 인슐린은 혈당을 세포로 운반하는 열쇠인데 식초가 이 열쇠의 효율을 높여주는 거죠. 셋째, 식초는 당 생성 효소의 활동을 억제합니다. 우리 몸에서 포도당을 만들어내는 과정을 조절해 혈당 상승을 방지합니다. 식사 전 식초 2큰술을 섭취한 당뇨 환자들은 식후 혈당이 평균 30% 감소했습니다. 이는 일부 당뇨약과 맞먹는 효과입니다. 더 놀라운 것은 하버드 의과대학 연구팀에서 매일 식초를 꾸준히 섭취한 사람들이 당뇨병 발병 위험을 최대 20%까지 낮출 수 있다는 사실이 밝혀졌다는 점입니다.
환자 한 분은 제2형 당뇨로 10년간 약을 복용해 왔습니다. 식초 섭취를 시작한 지 3개월 만에 평균 혈당이 30mgdl 낮아졌고 의사와 상담 후 약 용량을 줄일 수 있었습니다. 또 다른 분은 당뇨 전 단계였는데 6개월간 식전 식초 습관으로 정상 혈당을 유지하게 되었습니다. 그녀의 말을 인용하자면 식초가 내 인생을 바꿨다고 할 정도였죠. 식사 직전 물 200ml에 사과 식초 2큰술을 타서 식사 시작 5분 전에 마십니다. 이는 식후 혈당 상승을 가장 효과적으로 억제합니다. 당뇨 환자라면 반드시 담당 의사와 상담 후 시작하시고 정기적으로 혈당을 체크하면서 조절하셔야 합니다. 약을 임의로 줄이거나 중단하시면 위험합니다. 식초 섭취를 시작한 당뇨 환자의 약 65%가 8주 안에 가시적인 혈당 개선 효과를 보았습니다. 그중 20%는 의사와 상담 후 약 용량을 줄일 수 있었죠. 하루에도 몇 번씩 화장실을 들락날락하는데 시원하지가 않아요. 3일에 한 번 가기도 힘들어요. 매번 고통스럽습니다. 변비약 없이는 하루도 못 살겠어요. 이런 고민 나이 들수록 더 심해지시죠? 변비는 단순한 불편함을 넘어 삶의 질을 크게 떨어뜨립니다. 매일 아침 화장실에서의 고통, 하루 종일 느껴지는 더부룩함과 불쾌감, 나이가 들수록 장 기능이 약해져 더 심해지는 문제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변비약에 의존하는 것은 장기적으로 더 큰 문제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약의 내성이 생겨 점점 더 강한 약이 필요하게 되고 결국 자연 배변 능력이 더욱 약해지는 악순환이 시작되죠. 여기 희소식이 있습니다. 식초가 변비 해결에 놀라운 효과가 있습니다. 첫째, 식초는 장내 유익균의 성장을 촉진합니다. 프로바이오틱스와 같은 효과로 장 건강을 개선하는 것이죠. 둘째, 식초의 산성 성분은 장 운동을 자연스럽게 활성화시킵니다. 소화관의 연동 운동이 촉진되어 배변이 쉬워집니다. 셋째, 식초는 대변을 부드럽게 만들어 배출을 용이하게 합니다. 변이 너무 단단해지는 것을 방지하는 거죠. 식초의 주성분인 아세트산이 장내 미생물 환경을 개선하고 배변 활동을 촉진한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연구에 참여한 만성 변비 환자들은 6주간의 식초 섭취 후 배변 횟수가 평균 40% 증가했습니다. 환자 한 분은 20년간 변비약에 의존해 왔습니다. 식초 섭취를 시작한 지 2주 만에 생전 처음으로 아침에 자연스럽게 화장실에 갈 수 있었다고 기뻐하셨습니다. 아침 공복에 따뜻한 물 200ml에 사과 식초 2큰술과 꿀 한 작은 술을 섞어 아침 공복에 마십니다. 공복에 마시면 장 운동을 효과적으로 자극합니다.
변비가 심한 분들은 하루 3번 모두 시도해 보시고 증상이 개선되면 아침과 저녁으로 줄여보세요. 2에서 3주 꾸준히 하시면 놀라운 변화를 경험하실 겁니다. 주의할 점은 갑자기 변비약을 중단하지 마시고 점진적으로 줄여나가는 것이 좋습니다. 식초 섭취와 함께 충분한 물 섭취와 가벼운 운동도 병행하시면 효과가 더 좋습니다. 아, 오늘도 시원하게 잘 나왔다 라고 기분 좋게 하루를 시작하는 날이 올 겁니다. 옷이 자꾸 작아지는 것 같고 살을 빼려고 해도 예전처럼 잘 안 빠지는 고민해 보셨죠? 나이가 들수록 이런 고민이 깊어집니다. 중년 이후에는 기초대사량이 감소하고 근육량이 줄어들어 같은 양을 먹어도 살이 더 잘 찌게 됩니다. 게다가 관절 문제로 운동도 예전만큼 하기 어려워지고요. 하지만 무리한 다이어트는 오히려 건강을 해칠 수 있습니다. 특히 고령자의 급격한 체중 감량은 근육 손실과 영양 부족으로 이어질 수 있죠. 그래서 오늘 여러분께 안전하고 효과적인 체중 관리 비결을 알려드립니다. 식사 전 식초를 섭취하면 적은 양을 먹어도 더 오래 배부름을 느낄 수 있습니다. 식초는 지방 분해를 촉진시키며 인슐린 민감도를 높여 탄수화물 대사를 개선합니다. 이는 체중 증가의 주요 원인인 인슐린 저항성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일본에서 12주간의 연구를 통해 매일 15에서 30ml의 식초를 섭취한 비만 성인들이 식초를 섭취하지 않은 대조군보다 평균 1.7kg 더 체중이 감소했다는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식초 섭취가 내장 지방을 특히 효과적으로 감소시키는 것으로도 나타났습니다. 내장 지방은 심혈관 질환 위험을 높이는 위험한 지방이죠. 식사 15분 전 물 200ml에 사과 식초 2큰술을 타서 마십니다. 이는 포만감을 높여 과식을 방지합니다. 효과를 높이기 위해서는 꾸준함이 중요합니다. 최소 8주 이상 지속적으로 실천해 보세요. 급격한 체중 감량보다는 건강한 대사를 만드는 것이 목표임을 기억하세요. 주의할 점은 식초만으로 기적적인 체중 감량을 기대하기보다는 적절한 식사 조절과 가벼운 운동을 병행하는 것이 좋습니다. 걷기, 수영, 요가 같은 저강도 운동이 특히 좋습니다. 지방간은 특별한 증상 없이 서서히 진행되다가 어느 날 심각한 간 질환으로 발전하기도 하죠. 특히 나이가 들수록 평생 마신 술, 먹은 약, 기름진 음식들이 우리 간의 부담을 가중시킵니다. 더 심각한 문제는 술을 전혀 마시지 않는 분들도 비알코올성 지방간이 생길 수 있다는 점입니다. 실제로 50대 이상 성인 3명 중 1명은 지방간을 가지고 있습니다. 식초는 간의 해독 기능을 강화합니다.
아세트산이 간의 글루타티온 생성을 촉진하여 독소 제거 능력을 높입니다. 식초는 간의 지방 대사를 개선합니다. 지방간의 주요 원인인 간 내 지방 축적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식초는 간 염증을 줄이는 항염 효과가 있습니다. 만성 염증은 간 손상의 주요 원인 중 하나죠. 식초의 주성분인 아세트산이 간 내 지방 축적을 최대 20%까지 감소시킬 수 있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연구에 참여한 지방간 환자들은 12주간의 식초 섭취 후 간 효소 수치 AST, ALT가 평균 30% 개선되었습니다. 또한 식초가 간의 인슐린 민감도를 높여 지방간 개선에 도움이 된다는 사실이 확인되었습니다. 65세 여성 환자분은 비알코올성 지방간으로 진단받았는데 6개월간의 식초 습관으로 초음파 검사에서 지방간이 많이 줄었다는 결과를 받았습니다. 그녀는 식초가 내 간을 살렸다고 말합니다. 간은 회복 능력이 뛰어난 장기이지만 개선되는 데 시간이 필요합니다. 주의할 점은 식초 습관과 함께 과도한 음주를 줄이고 가공식품과 고당분 음식 섭취를 제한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거울을 볼 때마다 늘어난 주름이 마음에 걸려요. 조금만 걸어도 무릎이 아파서 여행도 못 가요. 아침에 일어나도 피곤하고 낮에도 자꾸 졸려요. 피부 노화, 뼈와 관절 약화, 만성 피로. 이 세 가지는 노화의 삼총사라고 불릴 만큼 많은 분들이 겪는 고민입니다. 화장품, 영양제, 건강식품 시장이 커지는 이유도 이 때문이죠. 하지만 비싼 화장품과 영양제에 돈을 쏟아붓기 전에 우리 주방에 있는 평범한 식초가 이런 문제들에 놀라운 효과가 있다는 걸 아셔야 합니다. 식초에 함유된 알파하이드록시산 AHA는 기미, 잡티, 주름 개선에 도움이 됩니다. 더불어 식초의 강력한 항산화 성분은 피부 노화의 주범인 활성산소를 중화시켜 피부 노화를 늦추는 데 기여합니다. 식초는 체내 칼슘 흡수를 증가시켜 뼈 밀도 유지에 도움을 줍니다. 나이가 들수록 중요해지는 효과죠. 또한 식초의 항염 성분은 관절 염증을 감소시켜 관절통을 완화하는 데 도움이 되며 골다공증 위험을 줄이는 데도 기여합니다. 식초에 함유된 아미노산과 칼륨, 마그네슘 같은 미네랄은 에너지 생성의 필수적인 요소로 피로 해소에 도움을 줍니다. 또한 식초는 젖산 분해를 촉진해 운동 후 피로 회복을 돕습니다.
더불어 식초는 혈당 급등과 급락으로 인한 피로를 방지하는 거죠. 식초에 함유된 폴리페놀과 항산화 성분이 피부 세포의 노화를 최대 35%까지 지연시킬 수 있으며 골밀도 감소를 평균 15% 늦출 수 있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아침에 식초 과일 스무디를 만들어 드셔보세요. 베리류, 블루베리, 딸기 등 한 컵, 물 200ml, 사과 식초 한 큰술, 꿀 반 작은술을 갈아 마십니다. 베리류의 항산화 성분과 식초의 시너지 효과가 피부 노화 방지에 탁월합니다. 된장국에 식초 반 작은술을 넣어 드세요. 된장의 칼슘과 단백질, 식초의 칼슘 흡수 촉진 효과가 뼈 건강에 시너지를 발휘합니다. 희석하지 않은 식초는 피부 자극을 일으킬 수 있으니 내부 섭취를 통해 피부 건강을 개선하세요. 소변이 자주 마려워 잠을 설쳐요. 얼굴과 발이 자꾸 붓는 것 같아요. 신장 수치가 조금 나빠졌다고 하네요. 신장은 우리 몸의 정수기 역할을 하는 중요한 장기입니다. 혈액 속 노폐물을 걸러내고 전해질 균형을 유지하며 혈압 조절에도 관여하죠. 하지만 나이가 들수록 신장 기능은 자연스럽게 저하됩니다. 특히 60세 이후에는 신장 기능이 매년 1%씩 감소한다고 알려져 있어 70대가 되면 젊었을 때보다 신장 기능이 30% 이상 떨어질 수 있습니다. 이는 부종, 소변 이상, 피로감 등의 증상으로 나타나죠. 식초는 신장 결석 예방에 도움이 됩니다. 식초의 아세트산이 소변 속 결석 형성 물질의 결정화를 억제하는 거죠. 또한 혈압을 안정시켜 신장에 가해지는 부담을 줄입니다. 고혈압은 신장 손상의 주요 원인 중 하나이니까요. 신장 건강을 위해서는 수분 섭취도 매우 중요합니다. 식초 음료와 함께 하루 1.5-2리터의 물을 마시는 것이 좋습니다. 물은 신장이 노폐물을 효과적으로 배출하는 데 필수적입니다. 주의할 점은 이미 심각한 신장 질환이 있는 분들은 반드시 담당 의사와 상담 후 섭취하세요. 또한 염분 섭취를 줄이고 단백질 섭취량을 적절하게 조절하는 것도 신장 건강에 중요합니다. 밤에 자주 깨서 다시 잠들기가 힘드시나요? 잠은 오는데 깊이 자지 못하는 것 같으신가요? 새벽 3, 4시면 어김없이 깨서 그 뒤로는 잠을 못 주무시나요? 충분한 수면은 건강의 기본입니다. 특히 나이가 들수록 깊은 수면은 기억력 유지, 면역력 강화, 세포 재생에 필수적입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나이가 들면 수면의 질이 저하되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통계에 따르면 65세 이상 노인의 약 50%가 수면 장애를 겪고 있습니다. 잠들기 어렵거나 자주 깨거나 너무 일찍 깨는 등의 문제로 고통받고 있죠. 수면제는 일시적인 도움이 될 수 있지만 의존성과 부작용의 위험이 있습니다. 특히 노인의 경우 수면제 복용이 낙상 위험을 높인다는 연구 결과도 있죠. 식초는 혈당을 안정화시켜 밤중에 혈당 급락으로 인한 잠깨임을 방지합니다. 특히 당뇨가 있거나 혈당이 불안정한 분들에게 중요한 효과입니다. 위산 역류와 소화 불편을 줄여 야간에 소화 문제로 깨는 일을 줄여줍니다. 취침 1시간 전 식초와 꿀을 혼합한 음료를 마신 60세 이상 참가자들은 수면의 질이 평균 27% 향상되고 특히 수면 지속시간과 깊은 수면 단계가 증가했다고 합니다. 68세 여성 한 분은 10년 넘게 불면증으로 고생했습니다. 수면제 없이는 4시간 이상 자본 적이 없다고 하셨죠. 취침 전 식초 음료를 마시기 시작한 지 2주 만에 약 없이도 6시간 깊이 잘 수 있게 됐다고 기뻐하셨습니다. 취침 1시간 전 따뜻한 물 200ml에 사과 식초 한 큰술과 꿀 한 작은 술을 섞어 마십니다. 따뜻한 음료는 체온을 약간 높였다가 떨어뜨려 자연스러운 졸음을 유도합니다. 효과를 높이기 위해서는 일관된 취침 시간을 유지하고 침실을 시원하고 어둡게 유지하며 취침 전 스마트폰, TV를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주의할 점은 취침 직전 30분 이내에 많은 양의 액체를 마시면 화장실 가기 위해 깰 수 있으니 취침 1시간 전에 마시는 것이 좋습니다. 여러분, 84세 현역 의사인 제가 자신 있게 추천해 드리는 건강 비결입니다. 이렇게 간단하면서도 효과적인 방법은 없었습니다. 여러분의 건강을 위한 중요한 전환점이 될 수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 여러분의 건강을 위한 첫 걸음을 내디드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리고 건강이 걱정되는 부모님, 배우자, 형제, 자매, 친구들에게 이 영상을 공유해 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행동 하나가 그들의 인생을 바꿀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노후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